형님들, 세종시에 이조 원대 본예산이 편성되었다라고 해. 형님들은 세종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어? 세종시는 그야말로 전국에서 가장 핫한 곳이었지. 세종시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젊은 연령층이었고 그래서인지 거의 모든 사람이 부동산에 관심이 많았어요. 사실 세종시 사람들하고는 부동산 빼면 할 얘기가 별로 없을 정도였지. 그래서 내가 이전에 이전 영상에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했잖아. 천박한 도시라고. 왜냐면 만나면 다 집값 얘기뿐이니까. 온 동네가 부동산 얘기로 가득 찼었어. 밥상머리에서도 나성동 주복이 얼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일상이었다 이거야. 자, 돈 얘기를 하는 게 나쁜 게 아니고 오히려 건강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돈 얘기만 하는 것은 왠지 보기가 좀 불편한 것도 사실이었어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부동산 얘기만 하다 보니까 걸어다니는 사람들 머릿속에도 왠지 부동산에 대한 생각이 가득가득 차 있을 것 같다라는 착각까지 들었다니까. 지금은 부동산 얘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세종 사람들을 만나도 부동산 얘기를 차마 꺼내지 못할 것 같아. 왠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솔직히 말이야, 나는 부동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세종시 아파트는 이미 팔 수 있는 만큼 팔았다라는 생각이 들어. 토지는 모르겠는데 아파트로 볼 수 있는 재미는 다 봤다라고 생각을 해. 땅값도 많이 올랐고 싸게 지어서 저렴한 분양가에 공급할 수 있는 시기는 이미 지나갔지. 이건 대전도 마찬가지예요. 상가는 원래 위험했는데 지금은 악화 일로일 뿐이야. 상가를 분양받았을 때 꽤 많은 자금이 들어갔는데 공실이 났어. 공실이 난 건 높은 임대료 때문이지. 높은 임대료는 상가를 취득하면서 꽤 많은 돈이 들어갔기 때문이고, 그래서 상가 임대료가 높아야 하고 임대료가 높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오지 못해서 공실이 나고 있는 거야. 아니 그러면 임대료 낮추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냐면 임대료를 낮추면 상가 자체의 질이 떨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임대료는 비싸고 상가는 공실이 나는 거지. 그런데 형님들, 상가 주인 걱정 안 해도 돼요. 돈 많은 형님들이야. 단지 상가에 공실이 나면서 상권이 안 좋은 상태가 지속되고 방치된다는 것은 좀 걱정할 만한 일이긴 하지. 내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사실은 이미 세종시라는 도시 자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되었고 세종시에 대한 이미지가 이미 공유되었다라는 사실이야. 밑천이 드러났어. 이전에는 미지의 도시, 신도시, 대한민국의 행정수도 막 이랬는데 지금은 그냥 성심당 뺀 노잼 도시야. 누구나 다 알아. 세종시가 어디이고 어떤지를 이미 다 갔다 왔어. 더 이상 포장하지 않아도 되고 노력하지 않아도 돼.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민망하니까 말이야. 세종시 건물 멋들어지잖아요. 그런 건물과 도시 경관을 멋있게 찍은 사진을 인터넷에 반복적으로 공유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데 이미 많이 본 사진인데도 야 진짜 멋지네요 라고 놀라는 척 해줘야 돼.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본인이 찍은 것도 아닌 사진을 반복적으로 공유하는 것 그 자체가 이미 밑천이 드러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마치 미래가치까지 땡겨다가 쓴 비트코인이나 카카오 주식 같다고나 할까? 비트코인의 역할이나 카카오가 하는 사업이 미래에 좀 더 좋아지겠다라고 하는 거는 누구나 예상할 수가 있어.
그렇다고 해서 그 가상화폐나 주식의 시세가 오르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시세 분출을 했었단 말이지. 미래 가치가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되어 있으니까 말이지. 마치 대전 도안의 우미린 트리쉐이드 분양가처럼 말이야. 카카오 서비스가 더 좋아지면 카카오 이용자들에게는 분명 좋은 일이지. 하지만 시세가 오르지 않고 떨어지기만 한다면 투자자로서는 좋을 게 하나도 없는 일이잖아요. 역시 비트코인이나 카카오 가격 얘기하는 것도 예의는 아닌 것 같아요. 서울에서 사람들이 세종으로 내려왔다면 킹정했을 텐데 그런 면에서는 실험에서 실패를 했어요. 그렇다고 강제 이주를 시킬 수도 없고 누가 서울을 포기하고 충남으로 내려오겠냐 이 말이야. 세종시 아파트가 다시 힘을 받기 위해선 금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산 얼마를 풀어서 뭔가를 더 짓는다고 집값이 다시 오르진 않을 거예요. 다시 한번 저금리에 도달하고 그 기조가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면 다시 한번 세종에도 볕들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이게 세종시 부동산에 대한 나의 솔직한 생각이야.